어, 저는 부족한 점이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대통령께서 저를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하셨습니다. 제가 부족한 만큼 한국노총을 비롯한 노동계와 경총을 비롯한 사용자 단체, 국회와 노동 관련 학계, 언론계의 말씀을 늘 경청하겠습니다. 더 낮은 곳, 더 어려운 분들을 더 자주 찾아뵙고 현장의 생생한 말씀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법치주의 노동개혁은 지난 이 년간 상당한 성과를 거두어 노사 붕괴로 인한 노동 손실 일수가 대폭 감소되었습니다. 노동개혁의 또 다른 과제인 노동 약자 보호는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. 오 인 미만 사업장이나 영세 중소기업 미조직 노동자들도 결혼해서 자녀를 가질 수 있는 소박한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정부가 나서서 적극 도와드려야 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의 노동개혁이 성공하여 노사정이 모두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